우리 시청자분이시고요.
시청자분 2P가 대진영 씨고요.
자, 제가 2P입니다.
그래도 대정령 씨가 핸디캡으로 안 해본 캐릭터를 해본다고.
아, 제가 랜덤 해줄게요, 랜덤.
랜덤으로.
나 뭐가 나올까?
아, 이거 제가 전에
바이슨.
기.
머독 씨가 연습 게임을 했다가 꽤 괜찮았.
나 큰일이야. 나 뭐, 아예 몰라.
누구죠 얘? 그
몰라?
내시
사기 캐릭 걔 아니야?
엄청 못생겨 보이는데?
얼굴이 찢어졌네.
뭐 있었는데요? 내시네, 내시.
일단 시청자분 스킬 좀 알려드리죠. 뭐 대정령 씨?
아니, 뭐 저도 스킬을 모르는데 뭐 어떻게 알려줘요? 나도 모르는데. 그냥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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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만 하면 되지.
이 몸의 사이코 파워에 복종하라.
우리 시청자분, 잠깐만 저 키 확인 좀 할게요. 아, 왜 그렇게 의심스럽다는 처리를 쳐다봐?
아, 공연 그냥 때려, 때려, 때려 그냥 빨리. 키 확인해보세요 한번.
손, 손, 발, 발, 손, 발.
아래 앞 손 막 이런 거 해보세요. 아래 앞.
나 뭔지 알았어, 뭔지 알았어.
오!
오.
시청자분 막 초고수 아니야?
호.
저거밖에 못하죠. 오.
오, 아, 막았어.
오!
오. 오, 오.
와, 대정령. 좋아요, 좋아요.
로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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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블로.
로블로 아니야, 거기는.
야, 야,
이거 지금 상당히 지금 별 다른 기술은 없어요. 짤짤이.
시청자분 보시면 그냥 막 이러고 있어요, 그냥. 따다다다. 와, 설마 대정령!
자.
잠깐만 기다려봐. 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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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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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다리 걸기 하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정포. 무릎차기.
잠깐만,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만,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
아!
아,
야, 이게 웬일인가요?
아, 이게 웬일인가요?
내가 잠깐만 기다리라고 했잖아.
오늘 처음 해본 시청자분이 일단 1세트 따입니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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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덤벼.
그래서 또 언제 또 대정령 씨를 이겨보겠습니까? 다리 걸기.
근데 대정령 씨 아무래도 핸디캡을 주신 게 아닐까.
지금 피 똑같아요. 기술.
기술이 안 나가.
만약 여기서 대정령 씨가 지면은 뽀록 나는 거죠, 실력이.
그렇죠. 아, 지금 시청자에게 얍삽하게 짤짤이를 날리다니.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
그렇지. 아우, 오, 데미지가
잠깐.
오!
장난이야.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아, 밑에만 칩니다.
밑에를 막아요, 밑에, 밑에.
아, 밑에만 칩니다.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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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뼈맛이 갖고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야, 이게 오늘 처음 해보신 거 맞아요?
이 요망한 것. 날 이겨?
그래. 내가 한 번 봐줬다.
소감이 어떠세요?
별거 없죠, 실제로 보니까. 뽀록 난 거예요, 뽀록.
오늘 처음 해봤는데.
야, 솔직히 내가 봐줬잖아.
소감.
뭘 측은하게 쳐다봐.
마이크로 때리려고 혹시 드신 건가요?
정수 이렇게 찍으려고.
지금 마이크로 때리려고? 그거 빨리. 자, 뿅망치.
범죄와의. 자,
그래, 어디 때릴래?
얼굴.
안면.
어디
얼굴.
눈, 목젖,
때릴래?
후두부. <laughs>
눈.
뒤에 뒤에.
뒤에, 등!
등, 등, 등.
뒤통수.
알았어요.
일어나서, 일어나서, 일어나세요.
자, 방송에 보여야 하니.
갑자기, 아, 그냥 마음대로 치세요.
아, 네, 일어나서 때리세요. 예.
때려, 마음대로 해.
일어나서. 힘을 최대한 해서 이렇게.
나 척추가 안 좋아. 아, 야, 이 장.
아, 안 알려드린 거야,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알려드린 거야. 방금 뭐라고, 아,
아니요.
아, 더블, 더블.
자,
더블.
예.
준비되시면 쏘세요. <laughs>
후드리세요, 후드리세요.
근데,
아우.
아, 이거 어머님들이 자주 하는 등짝 스매싱인데, 많이 공부하다가 어디 갔다 왔어?
이놈 새끼, 이놈 녀석.
얘 점멸 썼어.
어디 와라.
아파.
<laughs>
어쨌든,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네.